현금이 급한 상황 누구나 겪을 수 있죠. 그럴 땐 신용카드, 소액결제, 정보이용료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24시간 가능하며 방법은 고정 댓글 링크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달 월급은 들어오는데 왜 통장은 늘 바닥일까요? 카드값, 생활비, 이번 달도 적자예요. 그래서 찾았어요. 직장인대출. 근데 현실은 신용점수 낮으면 불가. 연봉, 재직기간까지 따지더라고요. 결국 또 미뤘어요. 그때 후배가 말했어요. 그럴 땐 대출 말고 현금화해요. 신용카드 현금화. 남은 카드 한도로 기프트카드를 결제해요. 문자로 오는 핀번호를 빠른 현금 티켓에 전달해요. 확인 후 바로 입금돼요. 10분이면 끝나요. 그리고 소액결제 현금화. 휴대폰 요금의 소액결제 한도로 기프트카드를 결제해요. 그 핀번호를 전달하면 역시 바로 입금돼요. 신용조회도 없고 기록도 안 남아요. 이건 대출이 아니라 내 한도를 현금으로 바꾸는 방식이에요. 직장인이라도 급한 날은 있어요. 입금 알림이 울릴 때 진짜 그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진짜 현금 흐름이지. 급할수록 중요한 건 조건이 아니라 속도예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눌러서 가능 한도랑 예상 입금 금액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혹시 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빠른 현금 티켓 홈페이지 링크에서 상담부터 받아보세요. 오늘 필요한 돈 오늘 안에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